오늘의 아침 묵상 주제는 하나님은 부르신 자를 끝까지 지키신다입니다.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8절부터 9절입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예수를 믿고 산다는 것을 우리는 신앙생활이라고 합니다. 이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니 마치 인간인 우리가 주체적으로 믿음의 대상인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인간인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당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여러 곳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부르신 소명이라 하여서 성경에서 중요한 개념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성경에서 자기 백성을 택하고 부르시는 내용이 나오는 부분을 몇 군데 찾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 말씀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지금 우리를 부르신 분이 누구라고 하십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부른 것이 아닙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그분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고 구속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며 사랑인지를 깨닫는 자가 바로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소명을 받았다는 것은 바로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소명을 받은 것을 아는 자가 바로 구속, 죄의 속량함을 받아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0절의 말씀도 보겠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에베소서 1장 4절과 5절의 말씀도 같이 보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미리 정하셨다 합니다. 한자말로 예정하셨다 합니다. 이렇게 예정하신 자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르신 자들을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의롭게 하셔서 영화롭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에는 마치 우리 의지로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고 부르셨기에 지금 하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C.S. 루이스는 추적당하는 추구자라는 개념으로 설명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추구하지만 실은 하나님이 이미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고 부르시며 추적하셨다고 설명한 것입니다. 다음은 오늘 주제 본문으로 삼은 고린도전서 1장 8절과 9절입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신 이유가 바로 주님 다시 오시는 재림의 날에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삼기 위해 끝까지 우리를 지키고 견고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미쁘시다, 신실하신 분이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너무나 더딘 것처럼 느껴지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인하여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지, 얼마나 견고하신 분인지를 다시 말씀을 통해 확인하고 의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미 언급해 본 것처럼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 회심한 이후로 그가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한 것은 그 이후로 13년이나 지나서 바나바를 통해서 예루살렘 사도들에게 인정을 받고 안디옥으로 떠날 때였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15 나이 무렵에 자신의 집을 찾아온 사무엘로부터 처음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땠습니까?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으니 얼마 안 있어 왕이 되면 되겠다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그가 어떠한 젊은 시절을 겪어냈습니까? 우리가 그냥 남의 이야기니 담담하게 성경에서 다윗의 이야기를 읽는 것이지, 그는 죽을 고비를 숱하게 넘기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러니 사실 그때마다 우리 같으면 하나님이 나를 왜 게으름 부으셨지 하면서 의심할 법도 할 만한데 그는 끝까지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남들이 겪지 못할 법한 온갖 갓난 신고를 겪어내고 15년이 지난 이후에 남쪽 헤브론 지역에서 유다 지파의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추가로 7년 반의 세월이 지난 후에야 비로소 전체 모든 지파를 포함하는 유대 민족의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미쁘시다, 신실하시다 하는 것은 이렇게 바울과 다윗의 인생을 볼 때 우리가 가히 짐작할 수 없는 깊은 경륜의 단계에 포함된 뜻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도 하는 자는 바로 이러한 인생의 여러 굽이굽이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견고하심을 끝까지 믿음으로 서서 밝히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사도 바울이나 다윗 왕과 같은 위대한 선지자의 왕 같은 사람들만 소명으로 부르신가 하는 것입니다. 절대 아닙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마치 어렸을 적에 위인전 읽듯이 대단한 능력과 성과를 이루어낸 사람들만 부르심을 받았고 구원받은 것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살펴본 베드로전서를 보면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에 보면 기생 라합도 있고 이방 여자였던 룻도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절대로 구원받을 수 있을 거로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구원을 받은 사람들의 명단에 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족보에 포함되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야기거리가 많은 위대한 성과를 이루어낸 사람들로 주로 예를 들기에 마치 그러한 위대한 사람들만 구원받는 걸로 오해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구약에서 보면 아벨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제사를 드린 자였지만 허무하게 시기와 질투에 빠진 형 가인에 죽고 맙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사도 바울과 같이 이방 사역을 위해 큰 일을 감당한 사람도 있지만 설교 한 번 하고 돌에 맞아 순교한 스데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단코 일을 많이 했다고 해서 그가 높은 사람이다, 더 큰 상급을 주겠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달란트에 따라 주신 달란트만큼 충성을 다하여 순종하는 자는 똑같이 상급을 주실 것입니다. 자본주의에 살다 보니 우리가 알게 모르게 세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성과주의에 빠져 성경을 이해하는 오류에 빠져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하나님 앞에 똑같은 거룩한 나라요 소유가 된 백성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과 24절도 살펴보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우리가 이 땅에서 오래 사느냐 짧게 사느냐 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고 큰 일을 했느냐 작은 일을 했느냐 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중요합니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 미쁘신데 그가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 합니다. 바로 이루실 내용이 중요합니다. 무엇입니까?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 이루고자 하시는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사모해야 합니다. 요즘 제가 기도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8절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영어 성경에서는 청결하다라는 단어를 퓨어를 사용합니다. 순결하다, 순수하다, 정결하다, 깨끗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아무런 사적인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과 사람을 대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서 순수한 자, 정결한 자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무엇을 봅니까? 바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보게 되는 그 대열에서는 복된 지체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이미 창세전에 택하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제 그 부르신 소명을 깨닫고 그에 걸맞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연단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에 따라 사명을 깨닫고 예수님 주신 대계명과 대사명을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로 여기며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그 어떤 영광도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과 맡기신 사명보다 소중한 것이 아님을 깨닫고 온전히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이 청결한 자의 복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으로 묵상하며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세상 가운데에서 승리하는 삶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